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신규 발령받은 체육교사 이동규라고 하고요. 청담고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
긴장했네.
네.
<laughs> 학교 딱 처음 온 날.
네.
처음에 기억도 안 나실 것 같은데.
아, 나요, 나요.
기억나죠? 바로 우리 운동했잖아요. <laughs> 그날 딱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?
뭐 잘못했다?
이런 사람들인가?
분명히 시험 끝났는데 왜 난 체대로 돌아온 느낌이지? 그때 한 2시간 정도 했던 것 같은데.
저희 둘 첫인상.
김건우 선생님부터 해맑다.
아, 얘는 내 아래다.
아, 해맑다.
<laughs>
오케이.
해맑다.
얘는 내 밥이다.
그리고 부장님은 조금 반전. 왜냐면 연수할 때는 엄청 쾌활하시고 좀 말도 많이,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처음 뵀을 때는 막 저를 쳐다도 안 보시고 막 흘끗 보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어떤 부분?
생각보다 날카롭다. 네, 그리고 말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으시다.
오.
정확하다. 저희가 같이 수업 내용이랑 장소랑 이런 걸 조율하고 막 그랬었잖아요. 그때 사실 무슨 얘기인지 알아먹었어요.
네, 무슨 얘기인지는 알았습니다. 그거 이후부터는 조금 내 수업을 어떻게 구성해야겠다를 그때부터 조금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프린트도 만들어서 애들한테 배포하고 그거 통해가지고 뭐 자세, 그리고 이거 하면 효과 이런 식으로 진행하니까 애들도 잘 따라와서 그거는 좀 괜찮았는데 3학년은 어떻게 보면 고3의 무기력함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거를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청담고에 와서 좋은 점은 뭐예요?
일단 선생님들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 체육 선생님들끼리 너무 재밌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.
그러면은 자, 김건우 선생님한테 서운했던 점.
서운했던 점? 체육관 왜 안 잠가냐고 했을 때? <laughs> 나 진짜 잠갔는데!
제가 언제 그랬어?
나 진짜 잠갔는데!
기억이 안 나는데? 기억 안 나.
어? 제가 그것 때문에 트라우마에 생겨가지고 제가 밤에도 벌떡벌떡 깨요. 밤에 벌떡벌떡 깨가지고 내가 잠갔나?
기억이 안 나.
그럼 저한테 서운했던 점.
그 농구할 때 그 알죠, 표정. 그
알죠.
놀아줄게라는 표정.
아,
그 이제 딱 시계 보시면서 갈 시간 되시면 갑자기 슈팅을 때려, 슛을 때려. 그래놓고 그 또 클린 샷으로 들어가서 소리가 삭삭 이래 이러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러면 그것도 이제 밤에 벌떡 깨요. 벌떡 깨, 벌떡 깨 막.
이동규 선생님한테 서운했던 점.
없어요. 너무 좋아요.
부장님 있으십니까?
없어.
아, 부장님 있으시잖아요.
너무 만족스러워.
아니요, 부장님 있으시잖아요.
아, 너무 좋다.
그러네요. 죄송합니다, 선생님.
아, 아니. 6시 50분에 어? 이상하다. 나 아닌데, 나 잠갔는데.
아, 이제 기억났어.
뭐지?
저도 기억나요.
뭐지? 막 이러면서.
한 학기 진행하면서 아, 난 이게 되게 기억에 남는다 하는 거 있어요?
한 학생이 기억에 남는데 선생님 왜 이리 열심히 하세요? 이러는 거예요.
어,
그냥 일찍 끝내고 자유시간도 주고 그러셔야 되는데
사실 좀 칭찬이지. 수업 준비나 이런 게 빈틈없이 잘 이루어졌다라는 그런 반증이기도. 점수를 매긴다면.
담임은 60점. 일단 애들이랑 친해졌기 때문에 요즘은 애들한테 신경을 많이 못 쓰는 것 같아서 뭐야.
그러니까요.
예, 초심은 이런 거죠. 이제 애들보다 이제 업무가 보이는 거죠. 막 수업이 보이고 이제 업무 40. 아직 안 배운 게 너무 많은 게 딱 눈에 보여가지고 수업 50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욕심을 부렸나? 수업의 이 균형을 잡는 게 아직까지 너무 어렵고
2학기를 앞두고 나는 그럼 방학 때 뭐를 좀 준비를 하고 계획하겠다.
킨볼에 대한 뭐 규칙이나 하는 법 그런 거를 직접 해봐가지고 좀 설명할 수 있게 좀 전문성을 갖추려고 하고 있고요. 배드민턴 연수 있어서 연수 듣고요.
연수 들어가지고 한 어디까지 올라가고 싶어요?
부장님이요.
방학 때 뭐 할 거예요?
방학 때요? 저는 축구, 저는 이제 이동민 선생님을 목표로 축구 연수를 듣기 때문에.
보완하려고 각각 그 연수 종목들 딱 그렇게 선택을 했네요.
그렇죠. 뭐 하십니까, 방학 때?
연수를 진행.
아, 역시 연수 받고 연수 진행하고
아, 이래야 돼. 연수를 우리처럼 <laughs> 연수를 받고 연수를 진행하고 그러면서 또 농구할 때는 아, 이제 가야겠네 이러고 딱 하고, 아, 그러면 또 우리 이제 연수 듣고 왔는데도 막 이렇게, 아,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막 좌절하고 막.
슛. 그러면서 계속 혼잣말로 이게 연수를 들은 건가 막 이러면서 이제
그러면 2학기 때 나는 좀 약간 이런 교사가 되고 싶어.
여유 있는 교사.
안 하고.
그러면 첫 월급 여유 있었어요?
월급이 있었나요?
그 정도의 월급이 나올 거라고 알고 있었어요?
그 정도의 월급이 나올 거라고는 알고 있었는데 제가 그런 느낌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.
어.
그런 느낌을 받을 줄은 몰랐어.
내가 체육교사를 해서 좋은 점 뭐가 있어요?
체육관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. 이게 근데 진짜 큰 것 같습니다.
진짜 크지.
진짜. 좀 아쉬운 점.
아, 아쉬운 점.
순간순간 하루에 한 2번 정도 외롭다를 느낄 때가 있어요. 저 혼자 이렇게 떨어져서 근무를 하니까 이제 예, 그래서 그럴 때 조금
교무실이 다르니까.
저희 둘한테 약간 부러운 점이 있어요.
김건우 선생님은 수업 측면에서 엄청 열정적이라고 하시잖아요. 근데 그게 눈에 보이거든요. 선생님이 그냥 돌아다닐 때부터 수업에 대한 그 <laughs> 에너지가 이렇게 막 아우라가 있어. 막 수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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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업. 막 이렇게. 오케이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! 부장님은 진짜 그 마스터를 하신 게 딱 느껴져가지고 이게 진짜 대답 자판기죠. 꾹 누르면 자 이렇게 나오실 줄 진짜 다 알고 계시니까.
아, 나는 어떤 교사가 되고 싶다 이런 거.
전 떳떳한 교사. 사실 학생들한테 떳떳하려면 잘해야 되고 학생들보다, 그리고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, 교사분들한테는 뭐 업무 같은 거 열심히 하고 그리고 다른 교사분들한테 피해 안 가게 해서 떳떳한 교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